바다 앞 전망 좋은 곳에 자리한 여수의 한 공동주택. 입주 예정자들은 사기 분양이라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. 야외 테라스에 혹해 육억 원의 일 층을 분양받았는데 지난 삼월 사전점검 때 본 집은 모델하우스와 딴판이었습니다. 바비큐 그릴과 의자가 있던 자리에는 나무가 심어져 테라스로 이용할 수 없고 집 뒤에는 옹벽이 세워져 방에 햇빛도 들어오지 않습니다. 일 층이라던 집이 알고 봤더니 지하였던 겁니다.
테라스처럼 그 잔디가 깔, 잔디만 깔리는 걸로 우리가 들었거든요. 현재상은 저 거기가 테라스가 아니라 조경구역이에요.
이런 정황은 여수시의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 고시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맨 처음 사업 승인이 났던 지난 이천이십일 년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였던 공동주택은 준공 허가가 나기 직전인 지난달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사 층으로 바뀝니다.
막판에 사 층, 지하 이 층으로 바뀐 거예요. 그러면 저희는 지하로 들어가고 사 층 건물이 되는 거죠. 시에다가 물어보니까 시청에서는 오타였다 이거예요.
예.
다른 층도 문제입니다. 이곳은 사 층 전용 테라스입니다. 분양 당시 테라스로 이용 가능하다고 홍보했지만 구조상 지금은 드나들기조차 힘든 상황입니다. 사 층 세대들은 테라스가 있다는 이유로 수천만 원을 더 주고 분양을 받았습니다.
테라스를 활용할 수 있게 여기 문을 나갈 수 있게 홍보를 해서 저희가 사, 오천 정도 어, 높게 분양가를 주고 분양을 받았는데 어, 이렇게 이런 집에서 살게 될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.
사기 분양 의혹은 물론 칠십 세대에서 누수가 발생하는 등 끊이지 않는 하자 민원에도 여수시는 지난 일 일 준공 승인을 내줬습니다. 전기와 소방 등 각 분야별 절차에 따라 적법하게 처리했다고 밝혔습니다.